와! Nice shot! 와!
오씨, 버디야?
Nice 버디!
오, nice 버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좋아요. Nice!
아, 깠다. 깠다, 야. 야, 이것도 와리 벌기 치노.
안 나갈 것 같기도 하고. Nice! 오늘모!
오! Nice.
그러니까.
간지도 역시.
Nice!
Good shot!
아, nice! Nice! 어, nice fade!
오, nice. 야. 어허. 어허.
이건 나왔구만.
나 쳐도 되나?
예. Nice shot! 와, 하나 다쳤다.
아, 또 많이 뜬다, 많이 떠.
와, 뭐야. Nice shot!
야. 진짜 잘 쳤다.
Nice!
이렇게.
괜찮아, 괜찮아. 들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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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, 살았을 수 있다구나.
어? 어?
조용히 좀 해. 이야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빨리 쳤어? 이번에 템포가 좀 빠르. 쳤어.
아, nice.
Nice.
Nice. 어, nice.
Nice. Nice 파.
어, nice. 핀, 핀, 핀.
에헤이.